어제 그저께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유포에 관한 13차 공판이 있었죠. 사실 이 쟁점은 간단합니다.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하고 백현동 용도 변경이 박근혜 국토부의 협박에 의한 것이냐 아니냐 이런 거죠. 그 사실 여부에 따라서 이재명 대표가 거짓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만 가리면 되는 겁니다. 그 뭐 쉽게 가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벌써 기소된 지 13개월, 뭐 거의 14개월째가 돼가고 그 다음에 재판을 시작한 지는 8개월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늦어지고 있느냐? 이렇게 늦어지고 있는 게 과연 합당하냐 하는 부분을 제가 뭐 한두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다른 선거법 재판들과 비교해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TV조선을 보니까 그 자료가 나왔던데 이런 겁니다. 엊그제 이제 13차 공판이 열렸고요. 여기에 이재명 대표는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12차 공판 때 참석을 안 하니까 재판장이 다음부터는 참석을 안 하더라도 재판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예고를 한 상태인데, 그거 뭐 굳이 예고를 안 해도 공직선거법에 보면요, 다른 형사재판과 달리 두 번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피고인 없이 재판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번에 안 나왔고 이번에 안 나오니까 두 번 안 나온 거죠. 그러니까 재판을 진행한, 그냥 법대로 한 겁니다. 뭐 특별히 뭐 무슨 신속한 재판의 의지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자, 작년 9월에 기소를 했고 9월, 10월에 각각 기소를 했습니다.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건 9월, 아마 백현동은 10월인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13 내지 14개월째의 1심 결론이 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올해 3월 초에 재판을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늦었죠. 그래서 이제 8개월째 지금 하고 있는 거고, 13차, 8개월째 13차 공판이니까 한 달에 두 번도 못한 겁니다. 지난 8월, 9월부터 지금까지 두 달간 사실상 재판을 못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뭐 이재명 대표의 뭐 단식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재판 지연 꼼수 때문이죠. 자, 그러면 공직선거법 제270조에는 어떻게 돼 있느냐? 270조의 제목이 이겁니다. 선거범의 재판기간에 관한 강행규정. 이게 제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선거범과 그 공범에 관한 재판은 다른 재판에 우선하여 신속히 하여야 하며, 그 판결의 선고는 제1심에서는 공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6월 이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규정을 지금 판사가, 강규태 부장판사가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4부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위반했을 때 벌칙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판사가. 그러면 이 위반 정도가 얼마나 심하냐. 다른 선거사범의 재판. 마침 TV조선이 그 국민의힘 박성중 의원의 자료를 입수를 했던데, 그러니까 이번 국회의원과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법 위반 재판 사례가 총 66건이더군요. 이 중에 1심 선고기간이 평균 164일입니다. 5개월 보름. 그러면 공직선거법상에 있는 6월 이내 평균으로 보면 다 맞습니다. 6월 이내에. 그러니까 대부분 6월 이내에 나온다. 6개월 이내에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근데 TV조선이 입수한 자료 중에 또 하나는 10년간 2013년부터 올해 6월까지 10년간 공직선거법 위반 그 재판, 1심 재판 기간을 따져보니까 평균 100일밖에 안 됩니다. 그럼 3개월 열흘 정도 된다는 얘기죠. 공직선거법의 취지에 아주 부합하는 거다. 신속한 재판. 왜 신속한 재판이 중요하냐면 선거라는 게 민주주의의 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불확정한 상태. 저 사람 선거에 당선이 됐는데 배지가 날아가는 거야 아니야 하는 불확실한 상태가 오랫동안 계속되는 것은 민주주의를 저해하는 요소로 본 거죠. 당연한 거죠. 그런 부분에 지금 판사가, 일부 판사가 어긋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이해하시면 되겠고, 특이한 경우는 심지어 45일 만에 재판이 끝난 경우도 있습니다. 45일. 한 달 보름이죠. 이건 뭐 재판 한 번 하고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정도의 신속한 재판도 있었다. 물론 그거는 판사의 의무다. 반면에 굉장히 길게 끈 재판도 물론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의 경우에는 2020년 총선 당시 편의 제공 혐의로 기소가 됐었는데 1심까지 1년 4개월이 걸렸습니다. 1년 4개월. 만약에 윤상현 의원의 경우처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재판이 길어진다고 한다면 1년 4개월이면 내년 1월입니다. 근데 내년 1월에도 지금 안 되게 생겼습니다. 이거보다 더 황당한 일이 있죠. 울산시장 선거 개입 혐의를 받고 있는 민주당 황운하 의원. 지금 3년 7개월째 1심 진행 중입니다. 1심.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봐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잘 아시다시피 서울중앙지법 판사가 뭐 늑장은 물론이고 공판 준비기일만 여러 번, 공판 준비기일만 1년 이상 열었습니다. 이 자체가 계속 불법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뭐 거의 끝날 무렵에 자기가 뭐 병가를 냈던가요? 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져서 현재 3년 7개월째 하고 있고, 자, 다음 달 11월 말에 1심 선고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3년 8개월 만에 1심 선고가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상당한 정도로 전국에 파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 아닙니까? 황운하라는 사람은 그때 울산지방경찰청장으로서 청와대의 하명을 받아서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을 수사해서 이 수사의 여파로 결국 송철호라는 그 문재인 대통령의 30년직이라는 그 사람이 울산시장에 당선됐죠. 그걸 만든 선거 공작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걸 3년 7개월째 지금 선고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6개월 내에 선고할 일을, 이런 황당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근데 어찌 손쓸 방법이 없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 재판은 도대체 왜 늦어지느냐? 물론 이재명 대표 측의 재판 지연 전략 뭐 있습니다. 증인 50여 명을 신청했죠. 그러다 보니까 증인 신문 등 이런 데서 많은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증인을 많이 신청했다는 얘기는 재판을 결국 일찍 끝내지 않겠다라는 피고인의 전략이죠. 물론 검찰도 증인 신청을 꽤 많이 했습니다. 왜? 백현동 뭐 용도 변경이 박근혜 국토부의 압박에 의한 것이냐 아니냐는 건 비교적 뭐 쉽게 결론이 납니다. 그건 왜 그러냐? 국토부의 공문이 있으니까. 국토부에서 계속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한테 용도 변경을 2단계만 상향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이재명 성남시장이 거절했습니다. 아마 이재명 성남시장 말대로 협박이었다면 들어줬겠죠. 근데 거절했습니다. 거절했을 때 박근혜 국토부가 힘을 못 썼죠. 왜? 권한이 시장한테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협박이라는 게 거짓말이다. 뿐만 아니고 박근혜 국토부에서 공문을 보냅니다. 이재명 성남시로. 귀시에서 적의 처리하기 바람. 알아서 하라는 뜻이죠. 그러나 박근혜 국토부에서는 2단계만 좀 상향해줬으면 좋겠다. 이게 국가 시책이니까. 그걸 끝내 안 하다가 자기가 인섭이 형이라고 부르는 김인섭 씨가 개입하니까 신속하게 용도 변경을 해줬고, 그것도 4단계나 상향해줬다는 게 핵심인데, 공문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해도 아, 지금 와서는 이제 또 그 협박이라는 건 굉장히 주관적인 개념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협박할 수단이 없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건 여러 사람의 증언이 필요하겠죠.
뭐 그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이 원인은 제가 보건대는 10%도 안 됩니다. 가장 큰 원인 어디에 있느냐? 당연히 판사 때문이죠. 판사. 자, 3월 초에 재판을 시작하면서 형사합의 34부인 강규태 부장판사가 앞으로 2주일에 한 번씩 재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거부터가 잘못된 거죠. 왜 2주일에 한 번이죠? 신속한 재판을 해야 되는데 2주일에 한 번이면 6개월 내에 끝내야 한다는 게 선거법 규정이니까 그럼 12번 재판하고 끝내겠다는 뜻 아니었을까요? 이거는 저는 판사가 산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6개월 내에 끝내야 한다면 재판 벌써 딱 보면 판사 뭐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이건 재판을 몇 번 정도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들 거고, 그랬으면 그 몇 번 정도를 6개월에서 나누면 예를 들어서 10번을 해야 된다면 6, 38, 180일 아닙니까? 10번을 해야 된다면 18일에 한 번씩 재판을 하면 거의 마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20번을 해야 된다면 그러면 9일, 그럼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되는 것 아닌가요? 본인이 대충 계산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2주일에 한 번이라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아, 이 재판 12번 정도면 끝낼 수 있을 거야 라고 판단을 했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공직선거법 규정에 있는 6개월 이내 1심이라고 하는 규정을 지킬 생각이 눈꽃만큼도 없거나, 세 번째, 아니면 이거는 질질 끌어서 이재명 대표를 봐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나, 셋 중에 하나이겠죠. 저는 세 번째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아니 2주일에 한 번씩 해서 6개월 내에 못 끝낸다는 사실은 뭐 강규태 부장판사가 뭐 누구보다 잘할 거고요. 그런데 왜 그랬을까? 결국은 아, 뭐 6개월은 안 지켜도 되고 선거법은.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의 국회의원직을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있기 전에는 이런 일을 벌일 수 없다. 그러니까 결국 판사의 몫이 훨씬 크다. 우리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재판 일주일에 한 번씩 합니다. 그것처럼 했어도 지금 상당한 정도로 진척이 되고 거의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농단 관련한 재판 많이 했을 때는 일주일에 4번도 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아마 올해 6월 전에 끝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왜? 판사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가장 큰 책임은 판사한테 있는데, 첫 번째, 6개월 내에 1심을 끝내라고 한다는 이 선거법의 강행 규정을 무시한 판사의 불법적 행태. 또 하나, 신속한 재판을 하라는 이 선거법의 취지를 무시한 판사의 게으름.
이게 2주에 한 번씩. 여기에 이제 고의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진중권, 이준석이 오버하고 있다. 결국 신당을 만들 것 같다. 나갈 거면 그냥 곱게 나가면 되는데 끝까지 고춧가루를 뿌리겠다라는 거죠. 진중권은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추진하는 1호 혁신안인 당내 화합을 위한 대사면의 반대 의사를 밝힌 이준석이를 두고 다른 계획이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말했습니다. 진중권은 CBS 라디오에 나와서 이준석이 오버하는 것 같다. 이렇게 시니컬하게 받을 필요가 없다. 당의 사정이라는 건 뻔히 아는 것이고 상대를 꺾는다고 되는 게 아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준석이가 이런 잘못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기도 하면서요. 타협하고 상대방에게 말할 여지를 줘야 된다. 이준석 그동안에 잘한 행동 없다라고 혼쭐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적 지지층에게서 증오에 가까운 미움을 받고 있는 것 아니냐. 나도 부족함이 많았다. 이렇게 반성을 해야 화해와 통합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런 걸 알았으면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진중권이 하는 얘기가 틀린 얘기는 아닌데 나사는 빠진 얘기죠. 어차피 걸러 들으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나옵니다. 그렇게 안 나가는 걸로 봐서 다른 계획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 라면서 당에 들어갈 계획이 있다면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느낌이 들고 결국은 기다렸다가 다른 당을 만들든지 그런 식으로 나갈 것 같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준석이는 혁신위에서 거의 사면을 건의했다 그러자 나한테 와서 사과해라 라는 얘기를 했죠. 그거 진짜 무슨 어떻게 보면은 혁신위가 혁신안 수많은 혁신안을 내놔야 되는 상황에서 1호로 이준석 사면을 한 거는 그거는 사실 상징성으로 봤을 때 잘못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이 거기에다가 퇴짜를 놓은 거는 스스로 자기의 깜냥이 그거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준석이 어깃장을 놓을 때 하태경은 아, 좋은 판단을 했다라고 페이스북에 바로 글을 올린 거예요. 잘하고 계십니다. 딸랑딸랑딸랑. 그러니까 하태경이 서울 출마한다고 하면서 이게 보니까 신당파랑 잔류파가 나눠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게 바로 신당파의 현실인 거죠. 김웅, 이준석을 사면한다고 합니다. 큰일입니다. 그동안 이준석 쫓아내면 우리 당 지지율이 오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준석 들어오면 나락가지 않겠습니까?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왜 건넙니까? 성상납이고 품위 위반이라고 준엄하게 질타하던 윤리위의 레드코트의 모습이 생생한데 이걸 넘어갈 구렁이 덮는 듯 슬쩍 모른 척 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게 맞다면 윤리위는 마녀 재판식 징계가 맞았던 것입니다. 라면서 결국 깡패도 깽값은 물어줍니다. 뭐 이런 황당한 얘기를 꺼냈죠. 이건 뭐냐면요, 김웅이가 자기는 공천 못 받을 걸 알고 있는 것이고, 특히 전국에서 제일 당선되기 좋은 데를 유승민이가 점지해 준 것 아니겠습니까? 송파갑. 예, 우리나라에서 제일 당선되기 좋은 곳이 서울 강남의 갑을병, 송파의 갑, 그리고 서초의 갑을, 뭐 이런 게 이 정도가 제일 좋은 데인데, 제일 좋은 데서 나와가지고 저렇게 분탕만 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김웅이는 따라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들죠. 공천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잘못된 메시지를 계속 던졌던 하태경이도 공천 주면 안 됩니다. 간단하잖아요. 아니, 지들끼리 한번 잘 해보라니까요. 이준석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전국 정당을 자기가 만들 것이다. 예. 자기는 비례정당 만들 거 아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분탕만 치다가 이번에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말을 안 했는데 검찰이 빨리빨리 기소를 안 하니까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어제 혁신위에서 그런 말이 나왔어요. 기소가 돼 있는 사람은 공천하지 않겠다. 자, 권태순 선생님, 준석이 얘기를 할 때마다 준석이 몸값도 뛰는 것 아닐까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조중동이 나서가지고 이준석이를 띄우고 있어요. 당연히 좌파 매체들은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 공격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나마 유튜브에서 이준석 비판하는 겁니다. 누구라도 비판해야지. 우리는요, 제일 채널이 큰 데가 200만이 채 안 되죠. 그리고 그 조회수로 놓고 봤을 때 한 주제에 대해서 최대로 중복해서 보는 거 빼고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100만에서 150만이 보십니다. 우리나라 인구 5천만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떠들고 이준석의 문제에 대해서 떠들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모기 소리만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열심히 떠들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유튜브 한번 틀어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조중동, KBS, MBC, SBS, YTN 이런 채널들이 더 많이 떠요, 이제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준석 듣고 싶지 않은 마음은 알겠지만은 저희가 목소리를 높일 수밖에 없어요.
<laughs> 김윤영 선생님 말씀이 맞네요. 마누라랑 자식 빼고 다 바꾸라면서 이준석이는 왜 안 바꿉니까? 그렇죠? 아, 그리고 더 황당한 거는 거기에 지금 저기 70년대 이후생, 특히 80년대생들이 많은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혁신위에서 13명 중에 10사람이 70년대 이후에요. 젊은 사람들을 갖다가 앉혀놨어요. 그래놓고서는 이준석은 대체제가 없다 하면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그게 무슨 정당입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원로에게서 이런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류근일 주필이 칼럼을 또 냈는데요. 국민의힘은 맹물이다. 더불어민주당은 꾼이다. 신원식, 한동훈, 유병호, 이래진처럼 싸워야 된다. 라는 겁니다. 2022년 대선 때 정권이 자유민주 정권으로 교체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정권이 중대범죄 혐의자 이재명 하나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쩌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재명은 11월 9일 방송장악 3법안, 노란봉투 법안 밀어붙일 거라고 합니다. 민노총의 간첩 피고인들도 보석으로 풀려납니다. 왜 정권이 바뀌었다면서도 세상이 이렇게 가겠습니까? 이재명의 민주당, 그리고 그들의 광팬들, 개딸들, 민노총, 좌파 여론조작꾼들, 좌파 가짜뉴스꾼들, 김명수 사법 일꾼들이 이쪽에 비해 오랜 기간 싸움을 너무 잘해왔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국정감사에서 상쾌한 뉴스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좌파 마초들을 박살내는 자유 레지스탕스 챔피언들이 출연한 겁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 효력 정지 문제를 놓고 이재명이는 질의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전쟁할 필요가 없는 평화 상태를 만드는 것이다. 이에 신원식 장관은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평화를 위해 해야 한다는 진정성 존중하겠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어려운 것은 경찰의 방범활동 때문이 아니라 강도 때문입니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은 물었습니다. 안민석이가 마약 사건 검거가 무언가를 덮으려는 의도가 있다고 음모론을 펴는데 그의 주장에 근거가 있다고 보십니까? 한동훈 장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정도면 병입니다. 마약은 정치와 무관한 겁니다. 라고 받아쳤습니다. 김의겸이 질문합니다. 백운규 전 산업통상부 장관 그리고 산업부 문모국장, 아무리 밉다 하더라도 공직자에게 배포한 문건에서 쓰레기 걸레 이렇게 얘기해도 되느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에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 자료는 공무상 비밀에 해당합니다. 그게 어떻게 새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3000페이지 분량 중 일부를 발췌해 이야기하는 것은 오해이자 곡해입니다. 감사원 안에 민주당을 위한 밀정이 박혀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좌파꾼들과는 어떻게 싸워야 하는가의 시범을 보였다는 건데요. 체제 싸움 와중에 지금 자유인들은 이준석, 유승민, 하태경처럼 놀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신원식 장관, 한동훈 장관, 유병호 사무총장, 공익제보자인 조명현 7급 공무원, 그리고 서해 공무원의